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은 신이다. 하나님은 영이다. 그지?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하나님이 명하면 그대로 되는 거야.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그럼 빛이 있어야지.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천당에는 어둠이 없다고. 이 세상에는 어둠과 빛이 있지만 천당에는 어둠이 없다. 하나님도 그림자가 없어요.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 명령하면 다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에, 아무개를 보고 너 천당으로 와! 그러면 가야 되는 거지. 안 가면 안 되지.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이제 궁창 위에 물은 어디 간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 하심에 그대로 되어. 여기 각종 종류대로야. 다윈의 진화론은 그 새끼 순엉터리야. 이거 그 종류대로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창조했어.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하나에서 자꾸 나온 게 아니란 말이야. 응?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독립적으로 만든 거야. 응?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보기에 좋았더라. 그러고 있어. 그 다윈의 진화론은 여기 성립 안 된다고 지금. 그래서 다윈의 진화론은 뭐 사람도 원숭이에서 나오고 하나 생명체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모든 것이 갈라져 나온 거야. 지, 진화돼가지고. 그런 완전히 그 개벽다구 같은 논리야. 그 어린애 같은 생각이지. 응? 사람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그게 사람 조상이야?
어, 피벌이 다르다고. 완전히 이 유전인자가 달라요. 그걸 섞이면 안 돼. 줄데 없이 그렇게 들이 섞어놓으면 그 다윈의 다윈 같은 그런 에? 순엉터리야. 다윈이 그 저 나쁜 놈이야 아주. 마귀 새끼야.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 우리는 하나님 복수로 나와 있어. 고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남자 여자가 없어. 그러나 사람은 남자와 여자로 나눠지게 돼 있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어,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 인간은 이 지구를 통치할 수 있는 그런 특명을 받은 거라고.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는 여섯째 날이다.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듦으로써 창, 첫째 창조가 끝난 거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다 이뤘단 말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끝났다. 첫째 창조가 끝난 거야. 인간을 만듦으로써. 그래서 이, 이 다 이뤘단 말을 기억해 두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름에 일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어, 일곱째 날에 마쳐졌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영이 살았다 이말. 생명이, 인간은 영적인 존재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 이것은 동물이야. 사, 흙으로 된 사람은 동물이나 똑같다. 거기 영을 줌으로써 에, 인간은 신성을 가지게 된다. 하나님과 똑같이. 그런데 명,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의 모든 실과는 네 마음대로 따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 여기 죽음이 나오고 있어 지금. 응? 하나님이 죽음을 오면 이 큰 문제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지금. 에덴 동산에 마귀가 침투해 들어왔다 이 말이야.
에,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막 먹는 날 죽는다 그랬다고 그랬어. 먹고 난 다음에 한참 있다 죽는 게 아니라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는 말이 있어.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그래서 선악과 따먹기 전에는 벌거벗고 철렁철렁하면서 다녔는데, 에, 보자고. 근데 뱀이 나오잖아. 뱀이 바로 사탄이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게 속이잖아 지금 이거. 응? 속고 거짓말하고 있어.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 그러는데 마귀는 안 죽는다 그래서. 그, 근데 이 여자가 말이야. 자, 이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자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건 여자가 이게 문제라니까? 하와가. 나머지 말란 거 왜 다 처먹느냐 이거야. 그들이 에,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 이걸 비극이 시작된 거야 지금. 응? 인류의 비극이 시작되었다. 그, 그 죽은 인간들이 하는 짓이 이렇게 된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있느냐 아담아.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에, 범죄한 죽은 인간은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돼. 이거 답변이 그렇잖아. 내가 여호와의 낯을 두려워하여 나무 뒤에 숨었나이다. 아, 이거 무슨 억정이 무너질 일이야. 그래서 뭐 어떻게 됐느냐? 내가 너들로 여자와 원수가, 아, 이제 그저 여자 때문에 따먹었다 그러니까 그 여자에게 하는 말이야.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어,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너의 원수를 너와 원수가 되게 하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래서 너는 남편을 사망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그 여자들이 그 남자를 남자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근데 남자가 여자를 지, 다스린다는 건 이건 잘못된 거라니까. 그건 반역이야, 반역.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따먹지 말라 했던 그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그 식물을 먹고 어, 필경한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러니까 죽은 인간은 흙이야. 인간이 아니야. 하나님 앞에 안중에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아 보라, 이 사람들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와 같이 되었으니 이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그 죄인을 영생, 죄인에게 하나님이 영생을, 영생하면 하나님과 같이 맞먹는다는 얘기 아니야. 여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에서, 에덴 동산 동편에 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더라. 생명나무 못 따먹게 했다 이거야. 생명나무 따먹으면 영생하니까. 그 선악을 아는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영생을 따먹을 수가 없어. 못 따먹게 하는 하나님이. 근데 그 뒤에 보면 에녹이 나오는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을 했어요. 에돔, 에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 그 양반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겼으니 그렇게 돼 있다. 안 죽었어, 그 사람은. 육체도 안 죽었다, 이거야. 그리고 므두셀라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일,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어, 이 사람은 구백, 구백, 구백 몇 년, 구백칠십 년 가까이 살았다, 이 사람은. 므두셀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악함을 보고 그들을 썰어버리기로 결심을 했다. 땅 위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했다. 하나님도, 하나님도 후회하는 거라고. 어? 땅 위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사 가라사대 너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썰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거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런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어. 응? 이거 봐, 노아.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응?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하지만 그러나 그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지내었고 향년이 구백오십 세에 죽었더라. 그래서 노아는 구백오십 세를 살은 거야? 구백오십 세를 살았다니까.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시더니, 바벨이라는 건데 바벨탑을 짓다가 하나님이 못 짓게 한 거야. <clears throat> 근데 로마서에 보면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만일 네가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거야. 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laughs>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말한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다. 이거 행위, 행위로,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야. 사람들이 이제 그 죽은 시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마귀의 꼬임에 빠져가지고 종교라는 그 족쇄에 끼워져 있다. 그래서 그 종교, 종교라는 것은 그 선악을 아는 그 지식, 하나님 갖지 말라 그러는데 그걸 마귀가 줘가지고 마귀의 선물을 덥석 받아서 어, 그 선악 관념을 가지고 적용을 하니까 그것이 종교가 된다. 그 종교의 근본은 뭐야? 어? 좋은 일 많이 하면 천당 간다 이거 아니야? 그, 그런 말은 없어. 천당은 좋은, <laughs> 좋은 행동 해가지고 천당 간다는 그런 말이 없어. 그 원리가 없다네. 그 말이 안, 말이 안 되잖아. 영원히, 영원히 천당에서 하나님과 같이 사는 건데, 그게 착한 일 하면 이 땅에서 착한 일 한다고, 그래, 그래 하고, 그럼 나쁜 일 하면 그래, 아, 지옥 간단 말이야? 그런 그 어떤 그 논리가 성립이 안 돼요. 그 망의 머리야, 속임수야, 빨갱이들만 하는 것이야. 그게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 예? 착한 일이 어디 있나? 착한 놈, 착한 놈 치고, 그때 뭐야. 맹글같이, 같지 않은 놈, 그, 싸게 안 치는 놈 없어. 악한 일도 따지고 보면 뭐가 악한 일이야. 악령이 그래서 그렇지. 어쨌든 간에 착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그건 아무 그 고려의 대상이 안 돼요. 그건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저끼리 그냥 아 이거 선이고 이거 악이다 이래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아무 소용없어. 착한 놈도 지옥 가고 악한 일 한, 한 놈도 지옥 가고. 그럼 누가 천당 가느냐? 예수만 믿으면 간다 이거지. 예수만.